안녕하세요. 늘품다육입니다. 요즘에 벚꽃이 하얗게 활짝 만개했더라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벚꽃 구경 가기로 약속이 잡혀 있는데, 다음 주에 제가 꽃 구경 갔을 때는 벚꽃이 다 지고 불그스레한 이파리만 남아 있을 것 같아요. 날짜를 완전히 잘못 잡았죠. 그냥 요즘에 길에 굳이 다른 곳으로 구경 안 가도 벚꽃이 많더라고요. 그냥 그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벚꽃 못지않게 들에 산에 핀 꽃들 못지않게 예쁜 아가들 많이 데리고 왔어요. 자, 첫 번째 소개할 아이가 화이트그리니. 예, 정말 목등입니다. 지금 이제 이렇게 발그레하니 묻고 있는데, 물들고 있는데, 더 점점 발갛게 이렇게 수형도 동그라니 너무 예쁘죠? 제가 아끼는 아이 하나 다 큰맘 먹고 <laughs> 이게 몇 두나 되나 세어볼 수도 없어요. 중국 상인들이 이런 정도 화이트 그리니를 보면 정말 거하게 주고 들여간다고 하는데 저희 하우스에는 중국 상인들이 안 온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덕에 여러분들이 착하게 데려가시면 돼요. 20, 한 2cm 정도 풍성합니다. 요 뒤쪽은 좀 이렇게 좀 돌려서 보여드릴까요? 뒤쪽도? 요렇게 여기 한 군데만 요렇게 좀 아가들이 없어요. 요렇게 동그라미. 요 아이 55,000원. 그리고 밴바디스. 요 밑에 자구들도 요렇게 나오고 있는 밴바디스, 수북수북한 밴바디스. 발그레하니 지금 물들었죠? 이 아이 한 18cm? 분 포함 25,000원. 격하게 착합니다. <laughs> 요 아이만 해도 5만원 하지 않을까요? 그럴 것 같은데. 그리고 로사로아. 로사로아 요 가운데 요렇게 나온 아이들은 요 로사로아는 꽃대가 잎장 한가운데서 이렇게 나오기도 해서 좀, 근데 또 꽃대 자리 이 대가 떨어지고 나가면 그 안에서 또 자구들이 나오더라고요. 요 아이 20cm 정도 되는 요 아이 단품이에요. 65,000원이에요. 그리고 멜로포르미스금. <laughs> 제가 이 아이 꽃 핀 거 보세요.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. 아직 열리진 않았는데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죠? 요렇게 3두 아이 22,000원이에요. 빨그레하니 물도 들었는데 꽃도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니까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. 22,000원입니다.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보랏빛으로 너무 예쁜 이 애가 제가 이름도 가격도 통째로 <laughs> 잊어버렸는데 제가 금액이랑 이름이랑 영상에 첨부할게요. 이렇게 예쁜 모습 일단 보시고 영상에 가격 올리면 그때 보시고 결정하세요. 사이즈는 한 18cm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철화 아이들. 분홍분홍 보라보라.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아비유 계속 찾으셔서 제가 또 들여왔는데 좀 요번에 들여온 이 기존에 제가 저 사두 아이 갖고 저번 영상 때 올렸던 이 아이는 이렇게 저희 하우스에 먼저 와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이 아이도 금방 물이 들 거예요. 좀 물이 덜 들었죠? 40,000원이에요. 아시죠? <laughs> 그때 못 하셨던 분들 요번에 주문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페스티벌인데 그 있잖아요. 비싼 애 50,000원 하는 애, 걔가 엄마인가? 닮았죠? 너무 똑같지 않나요? <laughs> 근데 얘는 그냥 페스티벌로 들여왔어요. 도대체 요즘에 너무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다 20cm에 이렇게 이 아이도 20cm 20,000원입니다. 제가 지금 그 비싼 애 이름 지금 또 생각 안 납니다. 이제 정말 심각해요. <laughs> 제가 이름을 자꾸 기억 못하는데 그 애 하나 굳혀주면 이해하고 어떻게 다른지 제가 페스티벌은 많이 갖고 있으니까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. 그리고 화이트 스노우 20cm 색감 너무 예쁘죠? 발그레하니 지금 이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으니 뭐 더 예뻐질 거예요. 20cm에 화이트 스노우 20,000원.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바닐라비스. 얼굴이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예쁘고 묵둥이라 물도 또 금방 예쁘게, 바닐라비스 물들면 너무너무 환상이죠. 얼굴이 이렇게 동그래하니 참 예뻐요. 자구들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저 안에 18cm 큰 얼굴이 뭐 6두 이상 이렇게 6두, 그리고 안에 아가들이 이렇게 다글다글다글다글 25,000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살사베르데가 왔습니다. 살사베르데 이제 지금 이제 시작이죠. 예쁘게 자주빛으로, 진한 자주빛으로 점점 물이 들고 있는, 더 아예 이해가 물이 들면 아예 거의 까만색, 까망이, 그렇게 예쁜 거 여러분들 환상입니다. 이 아이 완전 더 진하게, 지금도 환상인데 24cm에 이렇게 55,000원이에요. 이 아이 묵어서 이 아이도 더 금방 물이 들 거예요. 그리고 메듀사 몇 둔지 둘, 넷, 여섯, 둘, 넷, 6두, 6두예요? 6두, 5두? 뭐 이렇게 육두 다 육두네 얘만 5두인 것 같아요. 25,000원이에요. 메두사 너무 색감 예쁘죠? 그리고 화이트샤넬. 여러분도 화이트샤넬 참 좋아하시죠? 이 아이 보세요. 어머, 뭐 이렇게 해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좀 색감이 제대로 안 보이는데, 제가 이 아이는 저번에 들여와서 조금 묵었는데 점점 점점 이렇게 색감이 노랑노랑해지면서 예쁘더라고요. 참 신기합니다. 이 아이 18,000원이고 이 2두 사이즈는 2두짜리는 한 10cm 정도 되는데 예쁩니다. 저 화이트 샤넬 2두 처음 봅니다. <laughs> 저 외두만 봤거든요. 네, 너무 예뻐요. 20,000원이에요. 그리고 풍성한 알사탕. 알사탕이 좀 안 굳혀지고 안 먹으면 마구마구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는 좀 굳혀져서 입장이 떨어지긴 할 텐데 그래도 좀 덜 떨어질 거예요. 포장하는 배송 과정 중에. 그래도 따글따글합니다. 너무 풍성하고 따글따글. 알사탕 큼딱하죠. 20cm 좀 안 되나요? 이렇게 되는 아이들 20,000원이에요. 그리고 버날랜스. 여러분들 버날랜스 되게 좋아하시죠? 근데 이 아이가 지금은 약간 보랏빛을 띠고 막 이렇게 생겼는데 나중에는 아예 분홍으로 분홍분홍하니 색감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분갈이를 제가 안 해서 정확하게 못 봤는데, 내가 분갈이 하시는 저희 한 지붕에 <laughs> 살고 있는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이거 적심이었어요 이러니까 적심이었던 것 같은데 이러던데 정확하게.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심겨진 상태에서는 전혀 모르겠어요. 티도 안 나고. 16,000원이에요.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가 16,000원. 그러니까 너무 착하죠. 요즘에 버날랜스도 참 잘 안 보여요. 저 예전에 제 영상에 버날랜스 진짜 끝도 없이 그 농장에 있는 버날랜스 제가 다 갖다 판매를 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피렌체 금. 이 아이가 크진 않아요. 한 15cm에 2두인데 프릴이 프릴프릴하니 색감이 이렇게 색감이 보이시죠? 예쁘죠? 크진 않은데 금이 이렇게 금으로 프릴프릴하니 너무 예쁜 이 아이들 15,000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부케입니다. 여러분들 부케 되게 많이 좋아하시죠? 사두 아이들 지금 이 아이도 묵둥이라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. 이 아이 묵둥이어서 색감이 더 예뻐졌다가 봄 내내 더 진하게 예뻐졌다가 여름에도 그렇게 쉽게 안 빠질 것 같아요. 묵어서. 12cm에 사두, 12cm에 사두.
20,000원이에요. 부케. 좀 가격대가 있죠? 제가 자꾸 영상 너무 이렇게 핸드폰을 움직이면서 흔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정신없게. 제가 제 영상 한 번씩 보면 막 흔들흔들 하더라고요. 제가 맨날 저렇게 흔들지 말아야지 하고 지금 찍다 보니까 또 흔들고 있네요. 이 아이는 줄리아. 줄리아 요 지금 제가 하엽을 싹 정리해서 올려야 이렇게 샤방샤방 더 예쁠 텐데 요즘에 제가 좀 바빠가지고 하엽 정리를 못해서 올렸는데 그래도 예쁘지 않나요? 하엽 싹 깨끗하게 떼서 분갈이 해놓으면 물도 더 발그레하니 들면서 더 예쁠 거예요. 요 아이들 또 17cm 정도 되는데 가격도 착합니다. 두수도 많고 철화죠. 줄리아 철화. 요 아이들 10,000원. 그리고 파이어크래커. 파이어크래커가 요렇게 물이 돌더라고요. 요 무슨 색일까요? 아무튼 참, 파이어크래커도 되게 막 흔치 않은데 잘 안 보이는 아이인데 이렇게 묵으니까 물이 이렇게 예쁘네요. 사두 아이들. 실물 보면 더 예뻐요. 보송보송한 털이 이렇게 있으면서 너무 사랑스러운 파이어크래커 10,000원이에요. 가격도 착하죠? 그리고 레드 오렌지 예쁘지 않나요? 예, 무슨 홍매화 교배종인 것 같지 않나요? 그쵸? 네, 홍매화보다 얼굴이 동글동글하니 좀 뭔가 틀린 풍성한 20cm? 예, 레드 오렌지 20,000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백장미. 백장미 막 너무 계속 백장미, 백장미, 백장미는 도대체 얼만큼 판매를 해야 진짜 원 없이 판매했다고 할까요? <laughs> 백장미를 제가 끝도 없이 파는데 끝도 없이 백장미를 찾으시는데, 그래서 제가 이걸 뿌리 내리겠다고 이렇게 심어 놓은 애들을 뺏어오다시피 해서 몇 개 해서 뺏어와서 막 이제 제가 수량 잘못 파악하고 부족했던 거기에 보내고 요 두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. 또 두 아이밖에. 28,000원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솔라라는 아이인데, 요 아이가 얼굴 하나에 10,000원씩 해요. 근데 이 색감이 너무 예쁘죠? 근데 정말 이 아이 사두, 요 콩만 좀 이 아이는 작은 아이는 5두 요런데 15,000원이에요. 완전히 득템이에요. 정말 어디에선가 보실지 모르겠지만 요 아이 얼굴 하나에 10,000원입니다. 요 아이 색감이 환상이고 얼굴이 이렇게 동그라니 빨갛게 완전 기대주. 점점점 더 예뻐질 거예요. 이렇게 오늘도 굵고 짧게. <laughs> 아, 제가 뭐 빼놓은 거 없을까요? 뭐 요즘에 제가 정신없이 바빠서 자주 못 찾아뵀는데 그렇다고 늘품다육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최대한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할게요. <laughs> 언제나 늘품다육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